그 용철이 얼굴은 다 끝난 거야?
아니야, 이거 용철이.
요즘 우리 큰언니들이 사뭇 진지해졌어요. 본인들은 고민하는지 몰라도 선생이 볼 때는 뭔가 깊이가 생기려는 듯해요.
어떻게 내가 모델 쓸까?
응?
모델 시간이 됐지?
어머, 해야 되는구나.
여, 여기 있을까?
어.
여기 있어? 여기 앉아? 좀 서 있을까?
아니, 서는 거는 힘들어.
어떻게 서야 되나? <laughs>
거기 앉아, 얼른. 그래,
그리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모델이 손을 계속 움직여요?
그래서
겸사겸사 나도 일하는 거예요. 테이프 때문에.
언니, 뭘 좀 뜯어야 돼, 나는 지금 언니가. 그렇게 <laughs> 이거를.
아, 뜯어. 뜯어야 돼? <laughs> 알았어.
어,
뜯을게. 그, 그대로.
요 저기
아주 손은 아주 저 공손하게 이렇게 쥐고 있네.
아니, 근심 덩어리네.
아, 왜 내가 이렇게 근심 덩어리야?
언니, 이거는
너는 일부러
어디 봐. 아이고, 예쁘게 그렸다.
어디 좀 봐. 응. 절대 무상이야.
얼굴형들이 똑같네.
아, 그러게.
날짜 이름 쓰고 어, 사진 찍었어요?
썼어. 아니, 저장할 만한 그림이 돼야 사진을 찍지. 솔직히 말해서.
아니, 이렇게 쭉 늘어가는 게 보이잖아.
안 늘어나지도 않아. 지금 늘지도 않아.
줄어, 줄어들어.
아니야, 언니 무슨 소리야.
내가 느끼기에는 나는 점점 실력이 주는 것 같아.
어, 그나마 초, 초창기에 하던 거를
아니야. 왜, 왜 그러냐 하면, 왜 그러냐 하면 내가
어, 언제로 잘 그려가지고 찍을게.
그게 아니라 똑같은 걸 시리즈로 하면 늘, 느는 게 보이는데 맨날 하나 끝내면 딴 거 하려고 드니까 매번 새로운 거 하니까 새로 시작이지.
음.
꽃이나 나무 같은 자연은 얼추 그려놓으면 그럴듯하게 보일 수 있어요. 인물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꼭 그 사람이어야 하니까 문제가 다르죠. 지난주 브이로그에서 말했듯 인물이란 진짜 무수한 연습이 필요해요. 수없이 그려. 대입시 인물화를 시험 봐서 가는 대입시에 일주일에 한 오 일 이상 하루에 네 시간 이상 매일매일 일 년 열두 달을 그려. 그리고 입시 시즌에는 아침부터
이거, 이거 집에서 하셨다고?
예, 그다음에 요게
이게 뭐냐? 저게 뭐야?
눈,
그냥 남는 색깔 막 칠한 거야.
눈을 살짝만 아주 조금만 내리면 코가 자동으로 짧아지잖아.
작품이 됐네.
아, 여기서 해봐.
어, 언니가 해봐.
언니가 해봐.
언니가 해.
아유, 지금 내가
이제. 그리고 그거는 내가 스케치북으로 이렇게 윤곽 잡은 거니까 언니 바위 같은 느낌의 터치로 이렇게 툭툭 언니가 해.
잘해보세요.
줘. 그러면 언니 터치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맞을 거야. 저거보다 더 덜 섬세하게 이렇게 툭툭 해도 돼.
해주세요.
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야.
응.
아, 했어도 하다가 틀릴 수가 있거든?
어, 근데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요거 얼굴만 가지고 다시 확인을 하란 말이야.
응, 응, 알았어요.
어, 그러면 요거 할 때 요런 요 눈금하고 요거를 맞춰 선을.
내가 얼굴만 할게. 어, 어, 그렇지. 응.
그래가지고 이 간격도 보고 이런 거는 잘 보잖아. 그 다음에 요거를 언니가 제 귀찮아도 어,
하지, 그렇게 하지. 나도 이렇게 해, 집에서.
어, 잘했어.
이렇게 해서 요것도 세밀하게 나눠서 하는데, 근데도 잘 안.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제 얼굴이 문제잖아, 그치?
그래.
나는 그렇게까지 안 재. 근데 정확히 옮기고 싶으면 이렇게 하란 얘기지, 나는.
응, 그렇게 했다. 이게 다.
아예 했지?
이거 전체는 이렇게 했는데, 얼굴은 또 조각조각 해- 했는데,
어.
음.
너무 하다 보니까 그게 아리까리.
아, 그래.
눈이.
너무 하면 안 돼. 최소한의 기준선을 잡아놓은 다음엔 속눈으로 위치, 지점을 비교 관찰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점점 기준선 없이도 자기 눈으로 제대로 보는 힘이 생기니까요. 사실 어려서부터 그림을 배우는 아이들에겐 아무 기준선 없이 그냥 눈으로 관찰해서 그리도록 하면 나중에 본능처럼 보게 되니까 아주 좋죠. 그러나 투디 이미지를 투디 화폭에 옮길 때는 그리드를 사용하면 훨씬 쉽기도 해서 기본기로 가르치곤 합니다.
음.
이십으로 해도 돼.
그렇지, 그 정도는.
아, 그러면 그려, 그려.
그래야 계산이 편하지.
언니는 그런 융통성은 정말 좋아.
<laughs> 얼르고 땀.
어, 그냥 이렇게 얼렁뚱땅 이렇게 하면서 감으로 그냥 때려잡으면서, 아, 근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
내가 옆에서 보면은 그런 식으로 잘하니까 내가 맨날 정확하게 저기 하는 게 그거 갖고 고개 휙 돌리고
하다가 언니
아, 아, 나는 못해, 그렇게.
쯧쯧거려 속으로. 그래, 어휴, 쯧 이렇게
장단점이 있는 거야. 장단점이.
아,
근데 요거를 이제 쉽게 하려고 둘 반씩 나눠본 거야.
음,
그렇게 하니까 팔, 대 구 센티미터는 이 센티미터 대 이 점 이오 센티미터 기준으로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나왔잖아. 요거에 해당하는 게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나왔잖아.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면 딱 그 비례가 되는 거야.
혜정아 뭐해?
아이고.
팔십이 세 레아에게 비례와 약수를 설명하는 거니? 너무 심하지 않니? 크크크.
그게 아니라 내가 울어서 와서.
그래도 레아는 집에 돌아가서 곰곰이 생각하면 다 이해가 되곤 한대요.
나는 지금 저런 식으로 비례로 하라면 난 더 편해.
안 되는데 해야지. 그러니까 이 머리하고 내
아, 그 사람이 다른 거야.
아니, 머리하고가 아니라 성향이 그런 거야.
머리하고 다른 거야.
성향이 다르고 걸어온 길이 다른 거야.
아.
레아는 예인 기질의 소유자, 아니스는 학자 기질의 소유자. 문제 접근 방식이 서로 다르다. 모두 하자 없다.
근데 나는 그 정정수 씨 그 사람 글을 내가 두 번을 봤는데 거기서 나도 일치하는 점이 조화인데 근데 막상 내가 조화를 어떻게 이루느냐는 잘 몰라.
잘라놓고 그거 어,
그것도 배워야 될 문제라고.
음, 배우기도 하고 자기의 어떤 심안을 키운다든가.
그러니까 어떻게 그 조화를
그러니까 그 색을 찍은 자기만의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좋았어. 그것도 이유가 안 돼. 예를 들어,
그 조- 왜 좋아하냐 뭐 이유를 굳이 분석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그런 작업을 열 점, 스무 점 하다 보면 인식의 단계가 이르게 되거든, 사람은.
음,
아, 내가 이래서 이걸 좋아하는구나 라고 정리되는 타이밍이 오게 돼 있어, 사람은. 그런데 인식에 이르지 못한 채 그냥 막 그것만 십 년, 이십 년 되풀이해봐?
아.
그거 공허해, 공허. 조화. 흔히 잘한다고 여기는 단어인데 막상 미술적으로 설명하려면 간단치 않아요. 자, 조화라는 게 뭘까요? 두 가지 이상의 종류들이 시지각적으로 균형감 있게 어우러져 있는 상태를 보통 조화라고 하죠. 미술 영역에서 볼 때도 사람들은 유달리 특정 조형 요소들의 관계 양상으로부터 심리적 안정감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때 조화롭다고 여기죠. 그런데 이것을 깊이 음미해보면요. 안정감이 아름답게 느껴지려면 항상 새로움이 깃들어야 해요. 새로움 없이 뻔한 표현은 식상하고 지루하거든요. 안정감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탈피하고 싶게 만들어요. 또 아름다움의 완전성을 확보하려면 돋보이는 매력이 필수인데요. 그게 바로 고유성이란 거예요. 즉 항상 보아도 신선한 변화가 마음에 일어나고 동시에 확고한 독보성이 느껴지면 사람들은 오래도록 뇌리에 기억하죠. 미술가들은 이 두 가지 상반된 성질을 동시에 구현해서 작품의 조화를 꾀하려 하죠.
방법은 각인각색으로 다양한데 크게 분류하자면 유사 요소들을 활용하거나 정반대로 대비 요소들을 많이 활용해요. 유사 요소 조화의 예로는 같은 형태나 동색조 배치를 통한 통일성이나 리듬감 있는 반복성을 추구하는 경우를 들 수 있어요. 대비 요소 조화의 예로는 명도 대비, 채도 대비, 색상 대비, 면적 대비 등을 활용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이 부드럽고 잔잔한 주제라면 유사 요소들의 배치로 조형을 이루면 되겠고, 강렬하고 명시성이 뚜렷하게 형상을 만들고 싶다면 대비 요소들을 활용해서 과감한 조화를 만들어내면 되는 거죠.
혼자서만
그래서 나는 아, 우리 언니들을 잘 가고 있다.
혼자서만 잘 살았네.
언니들을 너무 잘 가고 있는 거야.
아, 우리가 잘 가고 있어?
그래서
어, 어, 나는 그래.
그거 비교해 보니까?
음.
언니는 할 수 있어. 아들한테는 미남을.
미나 실물이 더 나아 이것보다. 아니 여기 사진보다.
아, 조금 살이 쪄야 되겠다.
만화 같은 미남을.
그러니까 얼굴을 깎아서.
너무 야볐어.
야겼, 야겼어.
조금 살찌고 그래야 쉽지.
정정수 선배님이 쓰신 칼럼의 조화라는 주제를 헤레나가 미술에서의 질문으로 가져오는 바람에 당분간 수업의 방향성이 잡혔네요. 나는 그림에서 어떤 조화를 일궈내고 싶은지 각자 생각해 볼까요?